밤이 내려앉은 중동의 건조한 석회암지대, 지금의 이스라엘 땅. 약 십만 년이 넘는 과거에 이미 한 무리의 사람들이 그곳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인류 최초의 대이주를 시작하고 있다는 자각도, 역사 속에 기록될 것이라는 생각도 없었을 겁니다. 그저 더 이상 익숙한 땅에 머물 수 없어서, 혹은 앞에 놓인 길이 그나마 덜 위험해 보였기 때문에 발을 옮겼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만약 호모 사피엔스가 그렇게 일찍 아프리카를 떠났다면 왜 우리는 그들의 후손이 아닌 걸까요? 이 장면을 끝까지 따라오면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이해하게 됩니다. 인류의 첫 번째 대이주는 실패해서 사라진 이야기였고, 그 이유는 능력 부족이 아니라 지속되지 못한 환경과 운의 문제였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호모 사피엔스는 약 육만 칠만 년 전 아프리카를 떠났고 그 이후 빠르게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교과서에 실린 이 설명은 틀리지는 않지만 너무 단순합니다. 마치 인류가 한 번의 결단으로 한 번의 이동으로 곧바로 성공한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하지만 문제는 고고학 기록이 이 단순한 흐름을 자꾸 방해한다는 데 있습니다. 아프리카를 떠난 흔적은 생각보다 훨씬 이른 시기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흔적은 잠깐 나타났다 사라진 형태로 남아 있습니다. 약 십만 십이만 년 전 지금의 이스라엘 지역에 해당하는 스쿨과 카프제 동굴에서는 분명히 호모사피엔스의 화석이 발견됩니다. 얼굴 형태, 두개골 구조, 치아의 배열까지 네안데르탈인과 구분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현생 인류였습니다. 중요한 건 이 다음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곳에서 오래 살아남았는가? 답은 아니다에 가깝습니다. 이 지역에서 그 이후 수만 년 동안 이어지는 인류의 흔적을 따라가 보면 이 초기 사피엔스 집단은 어느 순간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다시 네안데르탈인 계열의 인류입니다. 더 결정적인 사실은 오늘날 살아있는 인류의 유전자 속에서 이 초기 중동 사피엔스 집단의 직접적인 흔적을 거의 찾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 말은 곧 그들이 한동안 그곳에 살았을 가능성은 높지만 지속적인 후손을 남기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흔히 이런 설명을 떠올립니다. 아마 그들은 너무 적은 수였을 것이다. 환경이 너무 가혹했을 것이다. 네안데르탈인과의 경쟁에서 밀렸을 것이다. 이 모든 설명은 가능성으로는 충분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떤 하나의 이유가 결정적이었다기보다 여러 조건이 동시에 맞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 초기 이주는 실험에 가까웠고 실험은 성공과 실패를 모두 포함합니다. 제가 이 장면을 해석할 때 선택하는 관점은 분명합니다. 이들을 예외적인 사례나 본류와 무관한 사건으로 치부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들은 인류가 얼마나 일찍 그리고 얼마나 자주 경계를 넘어보려 했는지 보여주는 증거라고 보는 쪽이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당시의 환경을 떠올려 봅시다. 중동 지역은 지금보다 훨씬 변덕스러운 기후를 겪고 있었습니다. 잠깐 동안은 비가 늘고 초원이 펼쳐졌지만 그 상태가 오래 유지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동 경로가 열렸다고 해서 그 길이 계속 열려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었습니다. 지금의 기준으로 보면 이 초기 사피엔스들은 너무 빨리, 너무 멀리 나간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나중에 다시 시도하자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그 자체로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첫 번째 이동은 넓은 의미에서 실패였습니다. 그러나 이 실패는 능력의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류의 행동 방식에 더 가깝습니다. 가능해 보이면 시도한다. 유지되지 않으면 사라진다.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앞서간 사람이 더 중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화의 기록은 그렇지 않습니다. 진화는 먼저 도착한 존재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계통만을 남깁니다. 이 초기 사피엔스 집단은 분명히 용감했고 충분히 적응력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그들이 마주한 조건은 장기적인 생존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만으로 그들은 역사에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프리카 밖으로의 대이주는 한 번의 영광스러운 출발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 번의 시도 중에 우연히 조건이 맞아떨어진 마지막 성공 사례에 가깝습니다. 이 섹션에서 한 가지만 기억한다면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인류는 처음부터 성공해서 살아남은 존재가 아니다. 수많은 실패 위에 아주 늦게 살아남은 쪽이 바로 우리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왜 그 마지막 이동만이 살아남을 수 있었는지로 이어집니다.
차가운 바람이 부는 유라시아의 평원. 이미 누군가의 발자국이 남아있는 땅 위로 또 다른 인간 무리가 조심스럽게 들어섭니다. 그들은 이곳이 비어있는 세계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 땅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살아온 존재들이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이미 사람이 살고 있던 세계로 호모 사피엔스는 왜 굳이 아프리카를 떠나 들어간 걸까요? 이 장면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이해하게 됩니다. 초기 사피엔스의 이동은 정복이 아니라 남의 세계에 들어가 살아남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호모 사피엔스가 유라시아에 도착하자마자 다른 인간종들을 밀어내고 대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똑똑했고 더 효율적이었고 그래서 결국 승리했다는 식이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결과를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며 만들어진 설명에 가깝습니다. 실제 초기 상황은 훨씬 불리했습니다. 사피엔스가 아프리카를 떠나 유라시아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이미 낯선 땅이 아니었습니다. 네안데르탈인, 데니소바인, 그리고 지금은 이름조차 정확히 알 수 없는 여러 인간 집단이 수십만 년 동안 살아온 공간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환경에 맞게 몸도 생활 방식도 사냥 전략도 이미 조정되어 있었습니다.
반면 초기 호모 사피엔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체격은 더 가늘었고 추위에 특화된 몸도 아니었습니다. 넓은 초원과 혹독한 겨울을 버텨내는 데 있어서 처음부터 유리한 조건을 가진 쪽은 오히려 네안데르탈인이었습니다. 근육량, 체온 유지, 짧고 강한 사냥 방식까지 당시 유라시아 환경에 최적화된 쪽은 사피엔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왔을까요? 정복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머물 곳이 점점 줄어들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프리카 내부에서도 환경은 계속 변했고 자원은 늘 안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땅은 위험했지만 기존의 땅 역시 안전하다고 보장할 수 없었습니다. 이 상황을 현대에 비유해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미 사람이 가득 찬 도시로 이주하는 사람들은 그 도시를 지배하러 가는 게 아닙니다. 일자리, 식량, 연결망이 있을 가능성 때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늘 불리한 위치에서 시작합니다. 초기 사피엔스도 비슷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주목하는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초기 사피엔스는 유라시아에서 즉시 우위를 점한 것이 아니라 기존 인간들과 섞이고 배우고 때로는 밀려나며 살아갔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경쟁도 있었겠지만 완전한 대체 이전에 긴 공존의 시간이 있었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 장면에서 선택하는 해석은 분명합니다. 호모 사피엔스는 처음부터 똑똑한 침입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늦게 도착한 약자, 환경과 규칙을 이미 알고 있는 타인의 세계에 들어온 이방인이었습니다. 이 관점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고고학과 유전학이 보여주는 그림과 더 잘 맞아떨어집니다. 이를 보여주는 흔적은 여러 곳에서 발견됩니다. 유라시아 곳곳의 유적에서는 네안데르탈인과 사피엔스가 사용한 석기가 한동안 함께 나타납니다. 사냥 방식이나 도구의 형태도 어느 순간부터 서로 닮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는 한쪽이 즉시 다른 쪽을 몰아냈다는 이야기보다는 같은 공간을 공유하며 영향을 주고받았다는 증거에 가깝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단서는 유전자입니다. 오늘날 비아프리카 인류의 유전자 속에는 네안데르탈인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충돌의 결과가 아니라 같은 공간에서 살아가며 관계를 맺었음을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완전한 정복자와 피정복자의 관계였다면 이런 흔적은 남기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 공존이 언제나 평화로웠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경쟁은 있었고 밀려난 집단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초기 사피엔스가 유라시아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처한 위치는 결코 우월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먼저 그 세계의 규칙을 이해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초기 인류의 이동은 영웅적인 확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자리가 차 있는 세계 속으로 들어가 어떻게든 버텨보려는 선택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집단이 조용히 사라질 가능성도 큽니다. 이 섹션에서 한 가지만 기억한다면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현대 인류는 유라시아의 주인이 아니라 한때 그곳의 약한 이방인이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그런 이방인들이 어떻게 점점 사라지지 않고 남을 수 있었는지 그 조건과 우연에 대해 이어집니다.
사막의 바람이 잠시 잦아든 시간, 늘 메마르던 땅에 낮은 풀들이 올라오고 물웅덩이가 여기저기 생깁니다. 평소라면 지나칠 수 없던 길이 잠깐 건널 수 있는 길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인류의 이동은 바로 이런 순간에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인간으로 하여금 아프리카를 떠날 수 있게 했을까요? 이 이야기를 따라가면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알게 됩니다. 인류를 밀어낸 것은 거대한 기후 변화가 아니라 아주 짧게 열린 환경의 틈새, 다시 말해 잠깐의 운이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렇게 배웁니다. 빙하기가 오고 기후가 극적으로 변했고 그 압박 때문에 인간이 이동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이죠. 얼핏 들으면 그럴듯합니다. 환경이 나빠지면 떠난다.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운 설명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실제 기후 기록이 이 이야기와 정확히 맞아떨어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기후는 한 방향으로 나빠지기만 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극단적으로 건조해졌다가 다시 습해지고 또다시 메말랐습니다. 이 변화는 수십만 년 동안 반복되었습니다. 만약 기후 악화만이 이동의 원인이었다면 인류는 훨씬 더 일찍 그리고 훨씬 더 자주 대규모 이동을 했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많은 기후 연구자들이 말하는 이른바 녹색 창 또는 짧은 기회의 구간입니다. 이건 기후가 영구적으로 좋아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수천 년 정도 비가 조금 더 자주 내리고 사막이 완전한 장벽이 되지 않았던 시기를 말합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라면 끊어졌을 이동 경로가 잠시 이어집니다. 사하라 사막이 지금처럼 완전한 벽이 아니라 띄엄띄엄 건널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물과 먹이가 완벽하지는 않지만 아예 불가능하지는 않은 상태가 됩니다. 인간은 바로 이 틈을 이용했습니다. 중요한 건 호모 사피엔스가 이런 시기를 기다려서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증거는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기후를 예측하거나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지금보다 조금 나아 보이는 순간에 움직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갈 수 있을 것 같고 내일은 모르겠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이걸 일상적인 예로 바꿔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폭우가 계속되는 날에는 아무도 강을 건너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가 잠시 그치고 수위가 내려가면 사람들은 망설이다가 움직입니다. 다리가 생긴 게 아니라 잠깐 건널 수 있을 것 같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초기 인류의 이동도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이동은 근본적으로 불안정했습니다. 녹색 창은 오래 열려있지 않았습니다. 몇 세대가 지나기도 전에 다시 닫혔고 뒤따라오는 집단은 길을 잃거나 고립되기 쉬웠습니다. 이것이 많은 초기 이주가 지속되지 못한 이유로 보입니다.
여기서 제가 선택하는 해석은 분명합니다. 호모 사피엔스는 자연을 정복하며 전진한 존재가 아니라 자연이 잠시 허락한 틈을 타 움직인 존재였습니다. 이 관점은 인간을 약하게 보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가 가진 증거들과 가장 잘 맞아떨어지는 설명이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를 뒷받침하는 흔적들은 생각보다 구체적입니다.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의 퇴적층을 분석하면 특정 시기에만 호수의 흔적과 습지 식물이 나타납니다. 말라 있어야 할 지역에서 물이 고였던 흔적, 그 위에 남은 동물의 발자국, 그리고 인간이 사용한 석기가 함께 발견됩니다. 이는 그 땅이 영구적인 거주지가 아니라 잠시 지나갈 수 있었던 통로였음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증거는 이동의 불연속성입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사피엔스의 흔적이 갑자기 나타났다가 다시 사라집니다. 연속적인 정착 구조나 장기간의 거주 흔적이 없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들어왔지만 환경이 다시 변하자 버티지 못하고 떠났거나 사라졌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만약 기후가 스탄비적으로 좋아졌다면 이런 패턴은 나타나기 어렵습니다. 대신 우리는 열린 문이 다시 닫히는 장면을 반복해서 보게 됩니다. 들어갔다가 멈추고 끊기고 다시 시도하는 흐름 말이죠. 이렇게 보면 인류의 이동은 계획된 진보가 아닙니다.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가 두 걸음이 막히고 옆으로 비집고 때로는 완전히 되돌아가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직선이 아니라 구분선입니다. 이 섹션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인류의 운명을 바꾼 것은 거대한 기후혁명이 아니라 몇천 년 남짓 열린 아주 취약한 기회의 틈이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자연을 밀어붙여 앞으로 나간 것이 아닙니다. 자연이 잠시 비켜준 틈을 조심스럽게 통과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그렇게 어렵게 건넌 이후에도 왜 많은 집단이 결국 남지 못했는지로 이어집니다.
어두운 동굴 안 꺼져가는 불씨 옆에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들은 이곳까지 아주 멀리 왔습니다. 수백 킬로미터, 어쩌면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장면에는 환호도 승리도 없습니다. 그저 오늘을 넘길 수 있을지에 대한 조용한 계산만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왜 그렇게 멀리까지 이동한 사람들 중 상당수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걸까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이해하게 됩니다. 멀리 이동했다고 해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남아있을 수 있었던 경우만이 살아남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동을 진화의 성공으로 생각합니다. 더 넓은 땅으로 나아갔고 새로운 환경에 도전했고 그래서 살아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도 위에 그어진 화살표를 보면 멀리 간 집단일수록 대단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화의 관점에서 이동거리는 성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많은 호모 사피엔스 집단은 아주 멀리 이동했습니다. 해안선을 따라, 강을 따라, 때로는 사막과 산을 넘어서까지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유전학이 보여주는 그림은 냉정합니다. 오늘날 인류의 유전자 속에는 그런 초기 집단 대부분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 말은 곧 그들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들은 분명 살았고 사냥했고 아이를 낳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쩌면 수백 년 혹은 수천 년 동안 지역사회를 이루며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계통은 끊어졌습니다. 마지막 아이가 자라지 못했거나 더 이상 이어질 집단이 남지 않았을 뿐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규모입니다. 초기 이주 집단은 대개 아주 소수였습니다. 수십 명, 많아야 백 명 남짓들 사람들이 낯선 환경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규모에서는 작은 충격 하나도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몇 번의 흉작, 한 번의 혹독한 겨울, 혹은 새로운 질병만으로도 집단 전체가 흔들립니다. 여기에 고립이라는 문제가 더해집니다. 멀리 이동할수록 다른 집단과의 연결은 약해집니다. 교류가 줄어들면 새로운 기술이나 배우자를 얻을 기회도 줄어듭니다. 유전적 다양성은 빠르게 감소하고 집단은 점점 취약해집니다. 멀리 간다는 건 동시에 혼자가 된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환경도 늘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땅은 익숙하지 않습니다. 사냥감의 이동 경로도 다르고 계절의 리듬도 다릅니다. 이전에 잘 통하던 방식이 더 이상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이동은 곧 위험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장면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사라진 집단들은 실패한 진화가 아니라 진화의 가장 흔한 모습이었습니다. 살아남지 못한 계통이 훨씬 많았고 우리가 그 사실을 잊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날까지 이어진 계통이 오히려 예외에 가깝습니다. 이 관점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승자의 이야기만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화는 승자를 기념하지 않습니다. 단지 남은 것만 남깁니다. 그리고 남지 못한 것들은 기록이 없다는 이유로 없었던 것처럼 취급됩니다. 이 생각을 뒷받침하는 증거는 유전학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현대 인류의 유전자 다양성은 놀라울 정도로 제한적입니다. 이는 아주 많은 초기 호모 사피엔스 집단이 현재 인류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우리와 무관하게 태어나고 살아가고 사라졌습니다. 고고학적 기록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인간의 흔적이 갑자기 나타났다가 오랜 공백 없이 사라집니다. 뼈 조각, 석기, 간단한 화덕의 흔적은 남아있지만 그 이후를 잇는 연속적인 정착 구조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들어왔지만 그 자리를 지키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점은 이런 집단들이 순간적으로 스쳐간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그나름의 삶을 살았습니다. 아이를 키웠고 도구를 만들었고 주변 세계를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다만 그 삶이 오늘날까지 이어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버려야 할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 살아남지 못했으니 중요하지 않았다는 생각입니다. 진화의 관점에서는 중요함과 지속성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생명은 중요했지만 지속되지는 못했습니다. 인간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인류의 역사는 하나의 직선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없이 많은 가지가 뻗었다가 잘려나간 흔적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가지는 우연히 꺾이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섹션에서 한 가지만 꼭 기억한다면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살아남은 소수의 이야기이자 사라진 다수의 침묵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멀리 갔다고 해서 오래 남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그렇다면 왜 어떤 집단은 끝내 사라지지 않고 남을 수 있었는지 그 마지막 조건에 대해 이어집니다.
해가 막 떠오르는 초원 가장자리. 이 땅에는 이미 수많은 발자국이 겹쳐 있습니다. 어떤 것은 오래전에 사라졌고 어떤 것은 아직 희미하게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자리는 사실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자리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인간 집단이 사라진 끝에 왜 하필 이 사피엔스의 계통만 살아남았을까요? 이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한 가지 방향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남은 이유는 특별히 더 뛰어나서가 아니라 가장 늦게 도착했고 그만큼 운이 따랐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익숙한 설명을 알고 있습니다. 현대 인류는 더 똑똑했고 더 창의적이었고 그래서 경쟁에서 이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언어, 상징, 협력 능력 같은 요소들이 자주 언급됩니다. 물론 이런 능력들은 분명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설명만으로는 앞서 사라진 집단들을 충분히 설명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앞선 집단들이 멍청해서 사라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 역시 수십만 년 동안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온 인간이었습니다. 도구를 만들었고 불을 사용했고 사냥 전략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생존에 필요한 기본적인 능력은 이미 갖추고 있었습니다. 차이는 능력의 유무보다 언제 등장했는가에 더 가까웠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피엔스의 마지막 이동 시점은 우연히도 여러 조건이 동시에 맞아떨어진 시기였습니다. 기후는 이전보다 비교적 안정적이었고 이동 경로는 완전히 닫히지 않았습니다. 너무 춥지도 너무 건조하지도 않은 기간이 이어졌습니다. 이건 사피엔스가 만든 환경이 아니라 주어진 환경이었습니다. 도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후기 사피엔스가 사용한 도구는 분명 더 정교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차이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긴 혁신이라기보다 이전 세대의 축적 위에 쌓인 결과에 가깝습니다. 더 많은 시도, 더 많은 실패를 겪은 뒤에야 가능한 단계였습니다. 다시 말해 시간이 만들어준 차이였습니다.
사회적 네트워크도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후기 사피엔스 집단은 더 넓은 교류망을 유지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개인의 재능이라기보다 인구 밀도와 이동 경로가 허락한 결과였습니다. 연결이 많을수록 정보와 자원이 끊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결은 한두 세대가 아니라 여러 세대를 거치며 형성됩니다. 제가 여기서 선택하는 결론은 조심스럽지만 분명합니다. 사피엔스의 생존은 절대적 우수성의 증명이 아니라 조건이 가장 덜 불리했던 마지막 물결의 결과였습니다. 앞서 온 집단들이 틀렸던 게 아니라 그들에게는 버틸 만큼의 여지가 주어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관점은 인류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흔히 스스로를 진화의 정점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수많은 가능성 중 하나가 우연히 이어졌을 뿐입니다. 다른 조건, 다른 시점이었다면 전혀 다른 인간이 이 자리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단서들은 곳곳에 있습니다. 유전학은 현대 인류가 매우 제한된 집단에서 출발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가장 뛰어난 집단이 살아남았다는 뜻이 아니라 살아남은 집단 자체가 매우 적었다는 뜻입니다. 선택의 폭이 넓지 않았습니다. 또한 네안데르탈인이나 데니소바인과의 유전자 교류는 사피엔스가 완전히 독립된 승자가 아니었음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다른 인간들과 섞였고 그 흔적을 지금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승리의 이야기라기보다 버티기 위한 적응의 기록에 가깝습니다. 앞선 집단들을 이렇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한 존재가 아니라 먼저 도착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도착했다는 이유만으로 더 가혹한 조건을 견뎌야 했습니다. 마지막에 도착한 사피엔스는 이미 한 차례 이상 자연이 걸려낸 세계에 발을 디뎠습니다. 이건 마치 폭풍이 지나간 뒤의 바다와 같습니다. 먼저 나간 배들은 폭풍을 그대로 맞았고 많은 배가 가라앉았습니다. 마지막에 출항한 배는 바다가 조금 잔잔해진 뒤에 움직였을 뿐입니다. 그 배가 더 훌륭해서가 아니라 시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살아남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우리는 가장 똑똑해서가 아니라 마지막까지 살아남았기 때문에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존은 능력과 함께 운이 겹친 결과였습니다. 이 섹션에서 단 하나만 기억한다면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최고의 인간의 후손이 아니라 끝까지 죽지 않은 인간의 후손이다. 이 사실은 우리를 깎아내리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얼마나 불안정한 조건 위에 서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인류의 이야기가 승리의 서사가 아니라 아슬아슬한 생존의 연속이었음을 말해줍니다. 이로써 아주 오래된 질문 하나에 답이 남습니다. 인류는 왜 여기까지 왔는가? 그 답은 우리가 선택받아서가 아니라 우연히 남겨졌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